시흥시노인종합복지관 꿈많은 사람들의 모임 꿈다방. 따스한 봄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하던 4월, 오랜만에 시흥시의 꿈많은 지역주민들이 모여 마을 공동체를 만드는 꿈다방이 열렸습니다. 수업을 시작하기 전 거리두기와 환기는 필수. 모든 준비를 마친 뒤 꼼꼼히 발열 체크와 마스크를 착용하고 지역 주민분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 이번 마을 공방 주제는 브런치 교실 홍루이젠 샌드위치 만들기. 열정 넘치는 강사님의 설명 후 실습으로 진행된 브런치 교실. 응용 홍루이젠 샌드위치 만들기와 자투리 빵으로 만들 수 있는 국진이빵 레시피를 추가적으로 배울 수 있어 더욱 유익한 수업이 되었습니다. 꿈다방은 매달 다양한 주제와 방법으로 찾아옵니다. 시흥시 주민이라면 모두 참여 가능한 마을공방 꿈다방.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.